좀 젊은 사람인데 자기가 윤석열 얘기를 할 게 있대. 미국 살다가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처음에 숙소를 못 정해가지고 아크로비스타를 빌려서 한 3개월 있었대요.
아, 네.
빈집을 빌려서. 거기 지하에 가면 주민들이 쓰는 목욕탕 같은 게 있나 봐. 앉아 있는데 그때 윤석열이가 중앙지검장 할 때래.
네.
윤석열이가 오더니 말도 안 하고 탕에 앉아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는 거야.
비키라고?
나가라고.
나가라고.
탕에서 나오라고.
어. 어.
설마 아니, 탕에 앉아 있는 사람이 지 것도 아니고 지네 집도 아니고 그럴 사람이 어디가 있어.
네.
있었더니 또 이래갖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저게 나름 센 검사라고 하니까 나왔대요.
네.
일단 나왔대.
네.
그다음에 윤석열이가 어떻게 했겠어. 거기를 탕으로 들어가더니 애들이 하는 거 있잖아. 잠수 푹 해가지고 하는 거.
아.
푹 하는데 자기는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잊을 수가 없다는 거야.
와. 너무 충격적인데요?
이거 상상해봐.
공동시설을 이용하고 있는데 나가라고 하고.
그걸 가지고 말로도 아 저 잠깐만 제가 이거 좀 저기 해야 되는데 좀 비켜줄 수 있습니까도 아니고 <laughs> 이거
아우, 진짜 완전.
느낌이 온다.
거기서 그냥 와, 딱 모습이 생각나지 않아?
어떻게 했을지 그려진다. 오, 딱 그려져.
그 다리 까늘어가지고 배 나온 놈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, 나 같으면 진짜
어.
와.
예.
이거 했을 때 잠수했을 때 못 나오게 웃어 죽겠다.
<laughs> 누가.
<laughs>